나와라! 우와!
근데 얘 해동 다 되어 있는 건가?
약간, 응. 어...
<laughs> 우리 뭐 오늘 저녁 먹을 수 있는 건가요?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훈제는 실패했지만 익히지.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안녕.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오늘 우리만의 장소로 캠핑을 갑니다. 춘천으로 갈 거거든 오늘.
응,
원래 보통 한 시간 반 안 걸리거든. 근데 지금 아침 일곱 시 반인데 벌, 벌써 두 시간이 걸린대.
응,
앞에다가 텐트를 치고 오늘 고기를 구워 먹을 거야.
어.
그리고 어, 거기서 일 박을 할 예정이야.
안 가기 싫어. 캠핑 같은 건 솔직히 당일치기면 되잖아.
<laughs> 캠핑은 고로 어, 일 박을 해야지. 야, 야영을 해야 그게 진정한 캠핑 아니겠어?
어, 저,
나름 할만해.
아니.
낭만이 있다고. 어, 오늘 저녁에 어, 숯불에다가 토마호크 고기까지 준비했다고.
음,
토마호크 고기 구워 먹고 어, 모닥불 탁 피우면서 불멍도 때리고 어, 음악 감상도 좀 하고, 그리고 딱 이렇게 조명 틀어놓고 감, 어, 이렇게 폼 좀 잡다가 어?
음, 이, 아, 음.
그러고 이제 자는 거지. 아, 다시 해봐.
대구은행. <laughs>
<laughs> 서울말로 해봐, 서울말로.
대구은행. 대구은행.
<laughs>
네가 해봐라, 하와이.
대, 대구은행. 대구은행.
그래, 대구은행.
<laughs> 따라하는 거 잘하네. 다시 해봐.
대구은행.
와. 와, 귀여워. 여기도 있네. 우와. 자, 여기 저번에 썼던 테이블과 원터치 텐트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우리 매트.
그치.
이게 진짜 좋더라고, 그지?
어, 솔직히 괜찮았어.
그때 푹신푹신했지? 어, 이거 잘 산 것 같아. 버팔로 거.
어, 아, 우리 신발.
여기서 신을 크록스, 우리 커플 크록스. 우리 이거 하와이에서 맞춘 거야, 거예요. <laughs>
역시 캠린이랑 아직 레벨이 낮아.
맞아. 뭐가 많이 없습니다.
아이템이 없어.
뭐가 많이 없지만 이게 바로 가성비 캠, 캠핑 아니겠어?
나와라! 우와!
진짜 대박.
<laughs> 이게 이렇게 바람을 좀 넣어주면 그지, 들어가잖아.
응. 오, 금방 펴지네?
잘밤에 야생동물이 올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여기 한번 보여줘봐.
멧돼지?
여기 진짜 진짜 밤에 무, 무서운 동물도 나타날 수 있어.
이거 닫고 자야지.
어? 그래, 닫고 자자. <laughs> 안 닫고 자려고 그랬는데 닫고 자야겠다. 좀 무섭다. 또 막대기 한번 써볼까?
써보자. 막대기 두 개 써야 돼, 자기.
나는 솔직히 사진 보고 이거보단 클 줄 알았거든.
<laughs>
잠깐만, 그러면은 얘를 박아서, 아, 얘하고 끈하고 연결하는 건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렇게 걸어서, 맞지?
응. 응. 응.
이렇게 걸어서 얘를 세우고 이렇게 묶으라고.
응. 아니야, 이쪽, 이쪽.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넣는 거라고.
여기다 이렇게 해야 돼.
<laughs>
아, 저기 어떻게 알아?
나도 해봤잖아. 옛날에 걸스카우트 출신이라고. <laughs> 우리는 이렇게 서로서로 보충해가는 것 같아. <laughs>
완성!
와. 우리 근데 너무 텐트 너무 멀리 있는 거 아닌가?
아, 여기다가 나중에 모닥불을 피울 거거든.
아, 우리 자기 키만 하네? 키보다 크네. <laughs>
텐트가 안 무너졌으면 성공인 거야.
그래.
됐어.
나 그리고 일부러 그거 가지고 왔다?
뭐?
그 그때 매트가 좀 몸에 달라붙더라고. 타월, 타월.
자기는 여기서 자고 난 여기서 자고.
<laughs> 어, 괜찮지?
아, 우리 이렇게 따로 자자 이거지?
아니, 어차피 그냥 경계, 경계래.
어, 그래 그래 그래.
어차피 일 인용이잖아.
경계를 두고 자는 거야 우리.
어쩔 수 없지 뭐. 더 애틋하지 않아?
애틋하긴. 캠 이렇게 대충 해놓고. 진짜 이 테이블이 가성비 갑이야 진짜.
맞아.
이거 진짜 만 원대에 샀는데 진, 진짜 튼튼하고 괜찮습니다 이게.
튼튼하고 게다가 빠르게 조립이 되잖아. 그게 장점이야.
그치, 그렇지. 우리 아이템들
감성 찾는 거야?
선풍기 이렇게 휴대용 선풍기 가져왔고요. 어, 제이비엘 스피커도 가져왔어요. 오늘은 꼭 스피커를 챙겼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조명, 그리고 조명 이, 요거 이거 무슨 전구라 그러지?
조명 삼.
감성 조명이에요. R전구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조명 삼, 조명 삼.
선물 받은 거야.
이거는 우리의 결혼 선물로 어, 과자를 엄청 좋아합니다.
결혼 선물. 이게 좀 똑바로 끼워야 돼.
저희 와이프가. 프리츠사의 커피를 좀 아시는 분이라면 이 원두를 아실 수 있어요. 잘 되어 가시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둥.
마지막으로 장난감을 가져왔죠.
아니, 이딴 걸 왜 챙기는 거야, 진짜.
뚜둥.
<laughs> 와, 진짜 멀리 간다. 자기 나뭇잎 맞춰봐라. 저 흔들리는 나뭇잎.
뚫었어.
진짜?
어, 뚫었어.
와.
얘 지금 뚫었잖아. 여기다 할 겁니다. 이렇게 장난감을 챙겨왔고요.
막 진짜.
머리가 어딨어?
여기. 잘 안 보이긴 하는데 경계를 많이 하는 아이.
여기서 모닥불을 할 건데 아, 너무 멀리 설치했나봐. 차 였다 해가지고 세로로 이렇게 이렇게 설치를 해야 여기서 모닥불 피우고 이게 되는데.
다시 해?
아, 저거 다 언제. 자, 그리고 우리는 토마호크도 스테이크를 가져왔어요. 훈제를 좀 해야 돼서. 아! 저거 시즈닝을 먼저 한 다음에 숯에 불을 붙이고 그 다음에 바로 훈제를 들어가면 되겠네. 지금 시간이 부족해. 빨리 해야 돼. 뭐 따로 이 시즈닝을 할 그게 없어요.
토마.
이 자, 토마호크.
근데 얘 해동 다 되어 있는 건가?
일단 음. 어...
<laughs> 우리 뭐 오늘 저녁 먹을 수 있는 건가요?
일 점 영오 킬로그램입니다. 완벽하지만 <laughs> 아직 해동이 안 됐어요. 해동시켜야 돼. 어떡하지? 햇빛에다 이렇게 널어놔야 되나? 이렇게?
고기 상해!
지금 상당히 냉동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laughs> 그래도 지금 시간이 없어서 빨리 저걸 해야 돼요. 훈제기 때문에 빨리 불도 올리고 적당히 찢어서 나오진 않아.
음, 그러네.
우와!
아!
어떡하냐, 이거 너무 딱딱한데. <laughs> 내 생각에 한 삼십 분만 냅둬도 금방 녹을 것 같거든?
그래. 응, 응.
지금만 시즈닝을 하는 건 아닌 것 같아.
그래.
요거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구워 먹을 거야. 여기다가 일단, 일단 숯을 치우고 준비를 해서 먹을 거야.
오. 음.
여기다가 이제 숯을 덜어서, 이런 게 너무 이제 크면은 불이 붙기가 힘들다고 이렇게 음.
아, 자기 눈 조심해.
해서 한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못 나와. 우리 자기 지금까지 하는 거 봐선 조금 <laughs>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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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나 못 믿어?
아, 무서워.
이거를 전에 썼던 흔적들이 있기 때문에 좀 청소를 해줘야 돼. 불은 여기다가 모닥불 피울 거거든.
그거 사용할 수 있어요?
응, 사용할 수 있어. 기름때들이 있어서 이거를 다 이렇게 긁어서 다 빼줄 거야. 안 그러면 이따가 또 불에 또 타가지고 이 재 냄새, 기름때 냄새들이 올라와서
음, 고기의 향이 배이는 거야?
고기의 향이 배이지, 그치?
음.
지금 해동이 다 안 돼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좀 급하게 이제 지금 숯이 다 불이 붙어가고 있기 때문에. 어, 좀 녹았어. 아씨, 나 이걸 건드리면 안 되는데. 비닐 장갑을 끼고 해야지. 얼른 해볼게요. 이렇게 스테이크에 소스가 딸려와요. 시즈닝 해가지고 올리브 오일하고 오일부터 좀 오일이 좀 부족한 것 같은데? 조금 충분히. 오일도 충분히. 오케이, 요 정도면은 뭐 시즈닝 뭐 괜찮겠지? 어, 깜짝이야, 씨. 너 자꾸 여기 있을래? 너 자꾸 여기 있을래? <laughs> 어? 자, 숯을 옮겨볼 거예요. 자, 자, 조심해. 자, 이렇게. 보여?
오.
요거를 나눠 다. 우와, 뜨거. 와. 자, 쏟아, 일단 쏟아놓고 정리하자. 당연히 여기다가 직접 굽는 건 안 되지. 자, 이렇게 새 거를 어, 얹어줄 거야.
음, 조금 이따가.
훈제는 고로 이 온도가 중요하거든. 이 심부 온도 재는 건 없는데 저 안에가 몇 도인지 재는 건 있어.
응.
그래서 내가 알기론 우리가 시간을 짧게 할 거기 때문에 이백 도를 넘게 처음에 좀 조져야 될 것 같아. <laughs> 조금 이렇게 살짝 이렇게 둥글게 해서 너무 직접적으로 닿지 않게
오, 머리 좋은데?
이렇게 하면 어차피 고기 무게가 있어서. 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두고 이렇게 덮어주고, 밑에 지금 공기구멍이 있기 때문에 살짝 온도를 올리려면 일단은 얘를 공기구멍 좀 닫아서 열을 가둬줘야 돼.
응.
금방 올라갈 거야. 이렇게 덮어서 자, 훈제를 시작해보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온도가 올라가요. 지금 백 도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뭐 이따 고기 여기다 구워서 먹을 거니까.
일단은 내가 두, 이거 끈을 여기 안에 넣어놓으면 되겠더라고.
아. 와, 지금 저렇게 김이 새고 있어요. 김이 새고 있고 지금 온도는 이백이십오 도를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laughs> 완전 고온으로. 마지막! 조준하는 법은 기억나?
어, 이거 여기 동글레미 맞춰야 돼.
그렇지. 그 위에 타겟, 타겟이 있어야 돼.
음.
빨간 점이. 숨 참고 끝까지.
어, 튕겨나갔지.
와, 아야마사, 아야마사. 장전해야지.
튕겨나갔지.
장전 끝까지 해야 돼. 그렇지. 오, 이렇게 한 명의 전사가 양성되는 건가? <laughs> 중간에 불이 까, 불이 꺼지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laughs> 오빠!
왜?
여기, 여기! 네잎클로버!
어디?
여기, 여기! 대박이다.
오, 뭐야? 진짜 네잎클로버네?
아니, 근데 이게 가는데 그냥 여기 클로버가 눈이 들어오는 거야.
어. 아, 진짜?
근데 이게 딱 눈에 띄었어.
뜯어봐, 뜯어봐.
안 돼.
보여줘.
선물이요.
오, 네잎클로버.
선물이요.
아, 저, 저기다 놔주세요, 일단.
아. 야, 야, 받지도 않아.
일단, 일단, 저, 아, 일단 저기다 놔주세요.
받는 척도 안 해.
일단 저기다 놔주시고, 이것도 가져가세요, 이거. <laughs> 이거 가져가세요.
나는
일로 와. 안 줄 거지롱, 안 줄 거지롱. 야, 저 어떻게 이거를 이게 오냐? 야, 타네?
문다. 물어, 얘.
안 무는데? 근데 얼굴이 진짜 동그랗다? 아까 이게 되게 예쁘게 얼굴형이 예뻐.
음. 얘 이뻐.
음. 아, 저 고기 기름 떨어져 있는 거 먹는다. 피는 안 먹고. 사실 좀 훈제는 실패했어요. 조금 썰어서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어, 모르겠다. 그냥 여기서부터 썰어보자. 오?
어? 잘 익었다.
괜찮은데? 어, 괜찮은데? 훈제는 실패했지만 뭐 나름 육즙. 오.
안에 김치하고 있다고 생각해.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얘 파티 끝났어.
와, 다 보인다. 이미 파티 끝났죠? <laughs> 이 갬성 캠핑, 갬성 캠핑.
우리 지금 너무 배만 펴놓고 계속 캠핑이라고 했는데.
<laughs> 라면 두 개에 지금 토마호크 일, 일 킬로그램를 먹고 있는데 너무 <laughs> 배불러요 지금. 그리고 타이거 이거 싱가포르 맥주인데 은근히 무난하고 맛있어요. 아, 근데 모기가 없을 리가 없지, 여기 산속인데.
그래.
바로 모기 양 두 개 양쪽에 피웠더니 바로 사라졌어요. 처음에 귀에서 앵앵거리는데 진짜 그 모기의 세기가 느껴졌어.
One thought, have some concentration. And if I make a mistake, it's called education. I try to do this every day, call it replication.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지금 너무 습해가지고 불이 다 꺼졌는데 밑에 산소가 안 통해가지고 또. 근데 와이프가 살렸습니다. 능력자네. 끈다.
음. 아.
우와.
완전 연소됐어. 됐어, 됐어. 그만해.
여러분, 우린 지금 텐트 속에 있습니다. <laughs>
꼭 애기들이 장난치는 것 같아.
진짜 야, 아니, 아니 진짜 이게 이렇게 야영 텐트 치고 야영하는 거 진짜 오랜만이거든?
아, 엄마 아빠 말 안 듣고 비 오는 애. 응.
너무 근데 여기 들어온 것만으로 너무 신난다. 진짜 애, 애가 된 기분이고.
음.
근데 이게 지금 원터치형 저렴한 텐트잖아요. 이게 이게 방수, 원래 옛날 텐트가 어땠는지 모르겠는데 천장에 물이 맺혀.
아, 이게.
이, 이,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 여기서 손이 다 젖어 있거든요 지금. <laughs> 갑자기 이 해 떨어지고 갑자기 습해지면서 지금 물기가 다 맺혔는데, 우리는 지금 이제 여기서 유튜브를 볼 겁니다.
음. 음.
자, 핫스팟을 연결할 겁니다.
그거 올라왔더라고. 띠비나 띠.
아, 띠.
어, 우리 것도 여기 있다. <laughs>
아, 이어지는 거구나.
아, 그때 어, 이어지는 거네.
그 말하는데 일 년 걸렸네.
어.
이야, 어, 지렸다.
이거 볼까? 엠지에스씨?
근데 반응 좀 보고.
응, 응. 뱀 나온다. 여기 진짜, 자기.
아, 뱀 오면 뭐 하는데 뱀이 집에 가, 아니 뱀이 와서 여기 다 박혔는데 이거 뚫고 들어와?
어.
왜 뚫고 들어오냐고 뱀이 여기를.
들어올 수 있어.
아니 지나가지 여기를 왜 들어오냐고. 뱀이 여기 왜 들어오냐니까? 아, 아침입니다. 아, 날씨 너무 좋다. 모닝커피 한 잔 내려 먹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서 매트를 치우니까 이 바닥은 다 젖어 있더라고요. 위에는 다 이제 뭐 말라 있었는데 바닥이 다 젖어 있어서 지금 이렇게 말리는 중입니다. 근데 해가 쨍쨍해서 지금 한 삼십 분 말렸. 와, 다 말랐다. 간 거.
어, 흔들어야 돼.
색깔 좋은데?
안녕.
자, 커피 나왔습니다. 자, 조심해, 조심해. 아유, 그리고 또, 또, 또.
안녕. 없다 먹을 거. 아. 아. 얘 귀컷 되어 있는 거 맞아. 얘 중성수술했어. 자기 이 고양이 이상해. 날 너무 좋아해.
짠.
이거 봐.
<laughs> 모닝커피로 짠. 음, 이게 와, 신맛이 엄청 강하네. 아, 오늘도 날씨 엄청 더울 것 같다. 야, 어디까지 올라오니? <laughs> 블루베리 좀 따올게. 이야, 블루베리가 아주 끝내주는구만. 아이고. 아, 너무 커가지고 몇 개 집지를 못하겠어. 손, 한 손으로. 음. 음!
어, 어. 이상해.
음, 완전 맛있는데? 와, 나 진짜 맛있다.
음.
냉동 블루베리만 먹다가 바로 뜯어서 먹으니까 알갱이가 진짜 크다.
향이 좀 다르.
응?
그리고 향이 좀 다른 것 같아.
음.
맛이 뭔가 좀 달라.
와,
뭔가 끝맛이 뭐가 이상해. 신기하다. 맛있다.
진짜 새콤하다.
음.
정리 끝. 이제 집으로 가자.